물론 수술 초창기에 어떤 이유에서든지 시력이 너무 안 나오는 경우에는 한 자리 지내게 되면 인공수정체랑 눈의 조직들이 유착이 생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하늘티비 김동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에 관해서 준비를 하였고요. 환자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렌즈. 이런 렌즈들이 왜 병원마다 가격이 다르고 수술 비용이 차이가 나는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래전부터 백내장 수술할 때 사용하는 단초점 렌즈는 초점이 한 군데 맺히기 때문에 원거리만 잘 보이고 가까이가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었지만은 의료보험이 적용되다 보니까 수술 비용이 저렴한 장점도 있고요. 어느 병원을 가더라도 비슷한 렌즈, 비슷한 수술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환자분들이 가까이를 보고 싶다는 희망도 많이 생겼고, 그리고 실제로 렌즈도 다초점 렌즈가 많이 개발되다 보니까 수술 후에 가까이를 볼 수 있게 되기도 했고, 환자분들 중에서 난시 많은 사람들도 난시 교정 렌즈가 나오면서 오히려 수술 후에도 시력을 개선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특수 렌즈들은 의료보험이 안 되다 보니까 수술 비용이 비싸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최근에는 미국에서 나온 IE 땡 렌즈라든지 이소 땡 렌즈 같이 가까이는 좀 덜 보이지만은 원거리부터 중간거리까지 잘 볼 수 있는 그런 연속 초점 렌즈도 나와 있고요. 기존 단초점 렌즈보다는 수술 비용이 비싸지만은 다초점 렌즈보다는 수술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점을 조금씩 보완하기도 하고 초점 거리를 변화시키기도 하고 디자인을 변화시키면서 매년 새로운 렌즈들이 나오다 보니까 기존 렌즈보다 조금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그것은 수술 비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비싼 렌즈보다 더 좋은 거는 자기 눈에 맞는 렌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 렌즈들이 미국이나 유럽에서 생산하는 렌즈들이고요. 미국 사람들, 유럽 사람들은 아시다시피 한국 사람보다 눈도 크고 눈도 길고 검은 동자도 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이 작은 동양인들한테는 뻑뻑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수술하면서 렌즈를 넣을 때 오히려 눈 자체가 다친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의 각막 크기라든지 수정체 낭의 공간, 그리고 안구 길이를 고려해서 렌즈 디자인을 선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환자분의 직업이라든지 환자분이 주로 보고 싶은 것 것들을 고려해 가지고 환자분들하고 상의한 다음에 렌즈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라 본인 눈에 맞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수술 후의 모습인데 인공수정체 자체가 기존의 수정체낭에 자리를 잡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밖에서 초음파 장비를 통해서 수정체 위치를 예측을 하긴 하지만은 실제로 수술하고 난 다음에 렌즈가 자리 잡는 과정에서 0.1mm 앞으로 이동하기도 하고요, 0.1mm 뒤로 이동하기도 해요. 그 0.1mm라는 게 아주 작은 이동 거리지만은 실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상치 않았던 근시라든지 원시, 난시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수술 전에 기대했던 시력보다 덜 보이는 아주 슬픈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도 치료 방법이 있어요. 라식을 통해서 기대했던 좋은 시력을 찾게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수술 초창기에 어떤 이유에서든지 시력이 너무 안 나오는 경우에는 렌즈 교체술을 통해서 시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어요. 대신 이 렌즈 교체술은 한 달 이내에 해야지만이 안전하게 할 수가 있고요. 한 달이 지나게 되면 인공수정체랑 눈의 조직들이 유착이 생기기 때문에 한 달 이후에 렌즈를 바꾸는 것은 권해드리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수술한 다음에 한참 잘 보다가 최근에 시력이 떨어졌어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대개 어떤 분이냐고 하면 수술 상태는 잘 유지가 되고 있지만은 황반변성이라든지 망막전막, 녹내장 같은 질환이 생긴 경우예요. 그런 질환들이 생긴다면 당연히 시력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별도로 망막이나 시신경에 대한 검사를 받고 치료를 해주셔야 됩니다. 전 환자분들에게 대개 멀리 가까이를 80점 정도를 만들어서 반영구적으로 쓰게 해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환자분들의 기대치는 다르죠. 그런 분들을 만약에 수술하고 나면 환자분도 결과에 대해서 힘들게 되고 저도 환자분을 볼 때마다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겠죠.